네, 기가지니 스마트 TV 연결 서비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니야, TV 켜.
네. TV를 켭니다.
지니야, 개발자 모드.
네.
지니야, 도서관플러스.
네. 도서관플러스 메인 화면입니다.
네,
추천받고 싶으신 카테고리를 선택
이 아이가 기가지니고요. 얘는 일반 가정에 쓰는 60인치 PDP TV고요. 이 아이와 기가지니와 연결돼서 기가지니 플랫폼을 통해서 다양한 공공정보를 보여줄 수 있는 화면을 보고 계신 겁니다. 지니야, 나가기.
네.
KT는 자체 기가지니 플랫폼에서 이런 API를 통해 자신의 기가지니와 이용자의 스마트 TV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콘텐츠를 보여줄 수 있게끔 개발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 플랫폼에서 KT의 API를 활용해서 원하는 정보를 TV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보시는 일반적인 이 기가지니와 같이 제공되는 리모컨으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바꿔 말하면 음성으로도 명령을 가능하고 이 기가지니에 제공하는 리모컨으로도 조작이 가능하고요. 이 두 가지 조합을 통해서 공공기관의 다양한 공공정보를 가정의 TV에서 불러와서 조회하고, 이를테면 세금이나 도서관, 문화 강좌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지니야, 도서관플러스.
네. 도서관플러스 메인 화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가 기가지니의 도서관 빅데이터를 뿌려주는 화면이고요.
추천받고 싶으신 카테고리를 선택 또는 후로 말해주세요.
1번
2를 선택하셨습니다. 종합.
네, 지금은 일부 테스트 환경만 구현해 놓은 상태고, 이제 이 화면 자체는 지금 보시는 이런 화면은 저희가 새로운 디자인, 메뉴라든가 보여주고 싶은 화면, 그 다음에 그 화면의 depth, 1단계, 2단계, 3단계 등 다양한 방식으로 저희가 디자인을 해서 꾸밀 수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홈페이지에 있는 기능을 기가지니를 통해 가정의 스마트 TV로 가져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아리아, 도서관플러스 30대 추천 도서.
2021년 2월 1주차 도서관플러스 빅데이터에서 30대에게 가장 인기 있는 도서 1위는 어떻게 말해줘야 할까입니다. 어떻게 말해줘야 할까? 도서의 저자는 달러붙을 꿈 백화점 도서의 상세 정보입니다. 저자는 이미애이고 출판사는 팩토리나인, 가격은 13,800원입니다. 2021년 기준으로 경기 지역의 40대 여자가 많이 읽었습니다.
KT가 AI 스피커를 기가지니로 제공한다고 하면 SKT는 이렇게 BTV를 통해서 또는 이런 AI 스피커가 달린 장비를 통해서 똑같이 구현이 가능한데, 다만 KT와 SKT, 그 다음에 LG U+, 기타 포털, 아마존이나 구글, 뭐 카카오, 네이버에 제공하는 것들이 각사가 자신의 AI API를 활용해서 이렇게 구현할 수 있게끔 제공하고 있고요.
달러붙을 꿈 백화점 도서의 7개의 인터넷 서점에 2021년 2월 1주차 종합순위는 3위입니다.
저희는 지금 KT와 SKT 쪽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만들고 있고, 이제 상용화 단계에 이제 이런 상용화 단계 직전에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지금 나온 정보들은 좀 더 다듬고 이용자들이 쉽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화면을 다듬고 있는 상태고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저희가 하는 일은 이런 공공정보를 최신의 AI 스피커를 통해 또는 포털이 제공하는 다양한 AI 스피커를 통해 AI API를 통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음성 인식으로 공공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눌러줘.